자, 지금 축구 경기 4탄입니다. 방금 전에 친구가 찍어주기로 했는데 잘못해가지고 결국 4탄 올리게 되어버렸네요. 자, 오늘 여기 한번 올라, 여기 한번 올라,
저, 프링글스 너들, 프링글스 너들.
여기 올라타겠습니다.
내좀
한번 해볼게요. 와, 어?
아이, 돼지. 방금 난 돼지 있었어.
안 되는데요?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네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파. 오빠 강남 친구야?
야, 실.
빨리, 자, 빨리 달려가겠습니다. 자, 지금 축구 경기 4탄이에요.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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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